자, 호동이와 용필이가 숨었습니다. 저 뒤로 숨었습니다. 호동이와 용필이는 순놈이라 경쟁 상태입니다. 용필이가 자꾸 눈치를 봅니다. 호동이는 아직 모르는 것 같습니다. 응. 응? 호동이가 눈치챘어. 오, 오늘 가만히 있는데. 그래, 어떻게 하나 보자. 어? 겁도 없어? 오, 날선. 용필이가 한 발 뺍니다. 용필이, 호동이, 자식, 에헤, 용필이가 가버립니다. 안 가고 저기서 버티겠다는 용필이. 자, 호동이 동태를 볼까요? 호동이는 계속 주시. 자, 호동이 어떻게 할까요? 용필이는 안 가고 계속 저기 앉아 있습니다. 오늘 호동이가 귀찮은가? 호동아, 용필이가 안 귀찮니? 꿈쩍도 안 하는 호동이가 있습니다. 탄 눈은 호동이 와이프인가 봐요. 용필이는 아직도 있습니다. 호동이가 눈을 크게 떴어. 저 자식이 안 가네 하고 째려보는 호동군, 호동씨. 자, 우리 용필이 끝끝내 버티기는 우리 용필씨. 자, 누가 이기나요? 용필이는 눈을 감고 있는데 호동이는 눈을 부릅뜨고 있습니다. 자, 어쩔 건가요? 극한 대치 상황입니다. 호동이가 눈을 계속 뜨고 있죠? 어쩔 거야? 그냥 대치만 하고 있을 거야? 너는 안 싸워? 빨리.
극한 대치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호동이는 한 번도 깜빡하지 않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자, 호동이 편에서 용필이를 응시하고 있는 걸 봅니다. 딱 거리를 두고 있는 용필이. 호동이는 만사가 구차는갑니다. 어디 문수를 내봐. 그냥 납둘 거야, 호동? 여러분, 아직 밥때가 안 됐습니다. 탄누야, 너 지난번에 배부르더니 오늘 배가 솔쭉하다. 배에 똥 들었었냐 지난번에? 새끼가 아니었니? 아니었어? 새끼인 줄 알았는데 새끼가 아니었니? 이런, 속았네. 자, 계속 주시하고 거리에 딱 저해서 착석한 용필이. 호동이는 관심도 없는 건지 노려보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다시 잠시 대기. 저봐, 배가 부르더니 하나도 홀쭉해. 새끼를 그새 난 건가? 그때 거짓말 친 거지 너, 탄누. 아직도 극한 상황 대치하고 있는 호동과 용필. 너무 아주 대치를 하는데 오늘은 싸우질 않을래나 봅니다. 호동이도 그렇고 용필이도 그렇고 거리만 딱 두고 앉아서. 용필이가 움직인다. 용필이가 움직인다. 용필이가 움직인다. 호동이도 슬슬 움직인다. 오케이, 호동이가 경계. 오케이, 튀어갈 준비. 자, 호동이 낮은 포복 준비.
유차직하면 티 가겠다는 호동이. 용필이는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바바띠에서. 자, 호동이가 몸을 잔뜩 경계. 다시 몸을 풀었습니다. 영 오늘은 적을 제거하고 싶지 않아. 자, 용필이가 움직이는데 호동이도 따라갑니다. 어쩔. 자, 수도가 뒤로 가는 용필이. 호동이가 노려봅니다. 자, 긴장해. 아주 일촉즉발의 상황. 자, 용필이가 서서히 다가옵니다. 호동이가 몸으로 그리고 긴장감이 흐르고 있습니다. 아마도 가운데 단눈 왔다 갔다 하고 호동이는 계속 노려보고 있고 어쩔 거니? 또 긴장? 대치의 국면. 호동이가 오늘 만사가 귀찮은가 본데요. 다시 주저앉는데 용필이가 더 이상 안 온다는 걸 알고 그래도 시선은 용필이 쪽에 가 있습니다.
저 쭈쭈가 나왔네. 새끼를 낳았었나? 탄누, 너 새끼 낳았었어? 쭈쭈가 나왔어. 새끼를 갖긴 가졌나봐. 저기 쭈쭈가 나와보. 자, 다시 대치 국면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호동이의 시선은 완전히 탄누에 가있고 용필이도 계속 쳐다보고. 탄누, 너 쭈쭈가 나왔다? 너 새끼 난 거야, 날 거야? 오늘 알 수가 있나 이놈. 고양이는 처음이라 알 수가 없네. 다시 오늘은 용필이가 다시 물러나면서 긴장 상황이, 그래도 우리 호동이는 계속 쳐다보고 있습니다. 호동아, 어떡할 거야? 용필이 그냥 보내. 오늘은 다 싸우기 싫은 날이지? 오늘은 화평의 날이야? 알았어. 그럼 먹이를 줘야 되겠군. 아직 먹이 줄 시간이 아닌데. 뭐야, 묘한 정적은 평화를 갖겠다는 거야? 그래도 시선은 뒤돌아서 탄누가 뒤를 딱 돌은 새에 호동이가 가만히 있네.
어? 이런. 자, 우리가 드디어 나타났습니다. 우리까지 나타났네. 오늘은 4마리, 아침에 누룽지까지 5마리가 다 나타났 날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다가오는 우리도 암컷이라 호동이가 봐줍니다. 아마 우리가 1번 와이프, 탄누가 2번 와이프 그럴 것 같습니다. 오늘 다들 하나 둘 셋 넷. 우리야, 우리 왔어? 어. 오늘은 평화의 날입니다. 이상. 우리가 나타나서 호동이가 암컷들은 봐주고 저 용필이만 못 오게 합니다. 호동이가 딴짓하는 새에 요만큼 진출한 용필이. 자, 호동이가 쳐다봅니다. 자, 또한 극한의 대치. 포즈, 우리 포즈. 우리 호동. 탄누와 용필. 다들 사진 찍는 걸 아나 봐. 자식들이. 길고양이들 맞아? 다들 집 고양이들 같아. 우리 집 고양이들 같아. 뭔 소리야? 다들 자리를 잡으시고. 먹이를 주니까 졸지에 4마리가 화평 상태를 이룹니다. 깜놀한 호동. 먹이를 줬더니 먹이를 먹고 부지중에 먹다가 다시 대치 상황. 이번에는 호동이가 먹이통 옆에 있으니까 용필이가 가지도 못하고 저기서 계속 노려보고 있습니다. 우리와 탄누는 밥을 먹고, 어? 저기 난간에. 우리는 저쪽에서 뭘 보고 있냐? 왜 저쪽을 갔냐? 우리야. 아, 호동이가 버티고 있으니 용필은 꼼짝 말합니다. 먹고는 싶은데. 용필이 철수야? 호동이가 안 가서 철수야? 먹지도 않고 이따 올라고?
또 돌아보고 또 돌아보고 배는 고픈데 그냥 다시 또 돌아보고. 야, 호동이 너는 밥 먹었으면 좀 네가 딴 데로 가야지. 너 거기서 계속 있으면은 용필이가 못 먹잖아. 이게 나쁜 놈일세 호동이. 그래서 오늘은 먹이가 있지만 먹지 못한 용필이. 우리 넌 어디 갔다 왔어? 우리 어디 갔다 왔어? 자, 오늘은 호동이가 버티고 있어서 상황 종료. 어? 호동이가 움직인 이유가 있습니다. 용필이가 다시 왔습니다. 먹는 건 먹어야겠고. 자, 호동이가 노려보고 있습니다. 자자자자자. 자자자자, 열심히 뛰어. 오케이. 끝난겨? 자, 저기 있는 용필이. 거기까지 어차피 호동이가 못 올 줄 알았지? 네. 끝. 오늘은. 자, 용필이가 다가오는데 하수구에 고개 딱 숙이고 수채가에 숨어있는. <laughs> 고개 딱, 절로 내빼버리네. <laughs> 우리 깜놀.